저는 남들처럼 뭐 이미지 가지고 와서 조작하고 이런 거 안 한다는 거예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미디어 센터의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이 점 사 퍼센트 가까이 빠져주면서 삼천 원 초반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근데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이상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 매매 기법이 정확하게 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현재 캔들의 위치를 보시면요. 이 오일선 아래에서 이 캔들이 움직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하락 추세인 것은 분명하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런 하락 추세를 겪고 있는 상황을 불편하게 볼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최근에 이렇게 꾸준하게 저항을 받던 이 이천구백이십육 원 가격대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본격적으로 시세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한다라 말씀드렸죠? 자, 맞습니다. 여러분들. 전 저항선이었던 이 이천구백이십육 원 구간이 확실하게 이 지지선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retest 구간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확실하게 지지를 받았고요. 우리가 좀 더 지켜보면서 이 빨간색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 준다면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해보자. 이건 기회다. 이게 바로 제가 이 박스권 안에서 매물대를 형성하고 있을 때 계속 말씀을 드렸던 그런 전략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 주다가 하락으로 전환이 되는 순간 보유량 중에 일부 물량을 매도를 진행을 하셨을 겁니다. 제가 칠십 퍼센트를 잡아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삼 거래일 동안 하락 추세가 지속이 되었으니까 나머지 물량 삼십 퍼센트도 매도 익절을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체크해야 할 건 딱 하나가 남았어요. 자, 지지 확인되었으니까 우리 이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뭐 하루 이틀 정도 지켜보다가 반등이 나와준다면 그때 다시 재진입을 해보자. 그 매수한 물량을 가지고 오늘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시면 우리 시청자분들 아주 좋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 전에요, 이제 제 실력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뭐 네 계좌부터 까고 분석을 해라, 실력 있는 거 맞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워낙 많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 핸드폰을 촬영을 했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수익 내고 있는 부분들 전부 하나도 빠짐없이 계좌 공개해 드리고 신뢰감을 좀 얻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제가 지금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자, 뭐 이미지로 가지고 오면 그것도 또 포토샵 했다, 조작했다 이런 말씀 하실까봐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은요, 조작이 안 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저는 남들처럼 뭐 이미지 가지고 와서 조작하고 이런 거 안 한다라는 거예요. 자, 영상 재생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영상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매일같이 평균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익률을 챙겨가고 있어요. 자, 요즘 같은 장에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우리의 시드를 불려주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불장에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 문자 영상을 보시다시피 제가 세이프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오월 삼십일 현교수 급등 종목 세이프, 매수가 팔백오십이 원, 매도가 천 원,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문자를 공유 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말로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같이 매수를 진행을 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끝까지 책임지고 도움 드리면서 저도 같이 수익 내고 있고, 추가적으로 오늘 저랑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뭐 십칠 퍼센트 수익 가져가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돈 벌 기회는 항상 열려 있어요. 자, 요즘 같은 이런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장을 역으로 이용을 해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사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내일 아침부터 순차적으로 문자 공유 드릴 거니까 숫자 사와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 보내드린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자, 오월 삼십일 세이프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오늘이죠. 자, 그리고 카우 프로토콜 오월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추천 나갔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오월 이십팔일 애니메코인 추천 나갔습니다. 역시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이죠. 자, 그리고 오월 이십칠일에도 램코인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종목 추천 들어가고 있고, 평균적으로 전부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공유드립니다. 출근하시면서 아니면 일어나셔서 그냥 매수하신 후에 제가 설정해드린 매도가에 지정매도 걸어두시고 그냥 본업하고 계시거나 그냥 쉬고 계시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일하시느라 차트 볼 시간 없으시잖아요. 저는 이 차트 보면서 이 모니터 쳐다보고 있는 게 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 계속 분석하면서 아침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공유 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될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돈 벌 만큼 벌었고요. 이제는 좀 유명한 코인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 절대 안 할 거고, 제가 나중에라도 머리에 나사가 하나 풀려서 여러분들께 백 원짜리 한 장 요구 드린다면요, 그냥 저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제 번호 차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큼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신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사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 오일 이평선을 이탈한 후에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한번 대충 예측을 해보자고요. 자, 보시면은 차트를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일단 네 시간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에서의 흐름 일단 현재로서는 좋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 오일 이평선을 마찬가지로 이탈을 했고, 그리고 파란색 이평선과 빨간색 이평선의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앞전에 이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이 매수세에 비해서 지금 점점 감소하는 추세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네 시간 봉에서도 일단 하락 추세인 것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한 시간 봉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한 시간 봉에서 보시면요, 이제는 여기서 이 파란색 이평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 매도세가 좀 더 지배적인 상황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 단위로 봤을 때 앞으로 이제 좀 약간 하락 추세가 좀 더 지배적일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는데, 일봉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는 어느 구간만 지켜보면 된다라고 했죠. 자, 이천구백이십육 원입니다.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새로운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이 매물대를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우리가 여기서 단기적인 수익을 한번 노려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말씀을 드리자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여기 retest 구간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지 확인 후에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거래량 체크해야 된다 했죠. 거래량 먼저 체크를 해 주시고 거래량이 들어온 후에 반등이 나와준다면 우리는 여기서 신규 진입을 해보거나 아니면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본다. 자, 그리고 일 차적인 저항선이죠. 자, 최근 이 고점을 찍고 한번 저항을 맞았던 이 삼천오백육십구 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뭐 이평선의 저항을 맞고 어떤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예민하게 좀 신경을 써서 반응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우리가 삼천오백육십구 원대까지 상승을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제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하라 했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유량의 칠십 퍼센트를 매도를 진행을 해요. 자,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로는 이 추세를 따라가는 겁니다. 상승이 나오던 여기서 저항을 맞던 이 삼십 퍼센트는 이 추세들을 따라갈 것인데, 여기서 한번 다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항을 맞고 하락으로 꺾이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추세를 따라가던 이 삼십 퍼센트를 매도 익절을 진행을 해주시고 똑같이 액션을 취하시면 돼요. 이 삼천오백육십구 원에 도착을 했을 때 여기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지 테스트를 하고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준다면 여기서 다시 재진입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삼천오백육십구 원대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와준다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 보유량도 여기서 매도를 진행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수익 실현을 하신 다음에, 자, 이런 박스권 안에서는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자, 보시면은 제가 앞전에 한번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이 박스권을 보시면, 자, 여기 도착했을 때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가격 하락도 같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는 추세에서 이런 상승이 나와 주었죠. 자, 그럼 이 박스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하락이 나와 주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지지를 해주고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준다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이 나와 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패턴을 이용을 해서 이 안에서 단기적인 수익을 만들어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도 이천구백이십육 원 그리고 삼천오백육십구 원 이 박스권 안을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다 그런 이유고, 제가 전략을 짜드린 이유도 다 그런 매수세 매도세를 보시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근데 이 구간 안에서는요, 여러분들 뭐 이평선의 저항도 있고 지지도 있고 우리가 따져볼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의 텀이 생긴단 말이에요. 뭐 편집하고 녹화하고 하다 보면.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이팔육칠 사공사사로 숫자 사와 버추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후에 소통방 입장 링크도 공유 드릴 거고 아침마다 급등코인 추천 종목도 나갈 겁니다. 자, 대신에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